뉴안고 자연사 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야생의 땅, 뉴안고의 여러 가지 모습을 생생하게 보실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 어디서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됐는지는그 누구도 모릅니다. 아름다운 바다. 빽빽하게 둘러싼 나무 등 멋진 절경을 감상하는 것은 당장 배고픈 사람에겐 사치일 뿐입니다. 이 세계에 오게 된 사람들은 우선 먹을 것부터 구하게 됩니다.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겠네요. 포동포동한 페나코두스라는 동물들이 근처에 있지만 맨손으로 잡기는 어려워서 아직은 입맛만 다셔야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우연한 사고로 죽은 프로토케라톱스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상태라 사람들은 재빠르게 고기를 채집하기 시작합니다. 뒤에는 오비락토르라는 동물이 보입니다. 오비락토르는 육식이지만 스스로 사냥하지 않으며 자신들보다 더 강한 동물이 먹다 남긴 사냥감을 먹어치우는 습성이 있습니다. 더 깊은 숲으로 들어갈 사람들은 콤보 속을 낮추는 숲 만나게 됩니다. 얼핏 보면 청개구리색을 한인녀석들 귀여워 보이긴 하지만 때로 뭉쳐다니며 사냥을 하는 성질 나쁜 동룡입니다 아래쪽엔 스테고사우루스가 보입니다. 스테고사우루스는 덩치가 제법 있고 강한 힘을 가진 공룡이지만, 내가 먼저 공격을 하지 않으면 딱히 해가 되지 않는 온순한 초식 공룡입니다. 강변 근처를 가니 무리를 지어 장엄하게 이동하는 코끼리와 유사한 동물을 볼수 있는데요. 바로 데이노테리움이라는 동물입니다. 데이노테리움은. 오늘날의 코끼리와 유사한 외모이지만, 지금의 코끼리보다는 훨씬 크고 특이하게도 불곡진 이빨을 아에 턱에 달고 있습니다. 강변은 마실 수 있는 물 근처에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자원의 땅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초기에 정착하기엔 강이나 냇물 주변의 땅이 유리한데요. 사람들은 강에서 식수를 얻고 물고기를 잡아서 영양을 보충할 수 있으며 근처의 풍족한 식물들로부터 과일이나 야채를 채집하여 요리를 하게 됩니다. 이 동물은 메갈로케로스라고 하는 사슴에 가까운 동물입니다. 멋지게 뿌리 있는 것이 수컷이고 뿌리 없는 것이 암컷입니다. 이 동물은 아이러니하게도. 이 크게 자라 고개를 들수 없어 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여기 숨어있는 악어 모양의 사르포스키스라는 녀석은 마치 퍼스 정도만큼인 11미터 길이의 8톤의 몸무게와 무는 힘만 도 4톤이 넘는 무시무시한 괴력의 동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강력한 무는 힘으로 물가에 매복을 하고 있다. 물을 마시기 위해 접근하는 동물이나 공룡들을 잡아서 물로 끌고 가 먹고 살아. 그렇게 강력한 힘과 지리적 이점으로 한동안은 천적이 없을 정도의 위력과 권성을 하였다고 합니다. 물을 따라 한참을 달리다 보니 어느새 밤이 되었고 그렇게 다시 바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생존의 단계를 넘어서 여유를 찾은 사람들은 어느새 바다의 낭만을 즐기고 있습니다. 모닥불 주위에 모인 사람들은 낮에 있었던 모험담을 나누기도 하고 신나게 음악과 춤을 함께하기도 합니다. 여기 드랑구안에서 인연을 만들게 된 다정한 연인의 모습도 보이네요. 사람들이 점점 모여 살면서 연대를 이루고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근처에 구하기 쉬운 자원으로 건축을 하다 보니 마을의 색도 슬슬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약간 추운 지역인 북서쪽의 마을입니다. 천연 자원은 부족하지만 몇몇 조련사들이 동물을 길들여서 잘 타고 다닐 수 있게 된 덕분에 먼 지역까지 가서도 자원을 캐거나 탈취하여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아래 지역에 있는 남동쪽 부족에는 세력을 뻗치지 못하고 있는데, 남동쪽 부족은 좋은 자원을 바탕으로 훌륭한 무기와 튼튼한 방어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서 부족은 호시탐탐 남동 부족을 공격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북서 부족이 그토록 침략하고 싶어하는. 남동부족의 땅입니다. 처음엔 강이에서 살았던 이들은 점점 좋은 무기를 만들면서 이 지역 북동쪽에 좋은사냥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엔 두렵기만 한육식공룡들이 지배하는 지역이었지만이부족의 강력한 무기와 집단 공격 전략을 갖람고이이후로은이사 사람은 이단람은이사람 두껍고 질긴 가죽을 제공하는 훌륭한 사냥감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자, 이곳이 남동고적의 자랑하는 사냥터입니다. 큰 육식 공룡에 비해 작은 덩치지만 재빠르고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검치구와 싸우고 있는 걸볼수 있네요. 오늘은 사냥꾼들이 대박을 친 날입니다. 평소에 찾기 어렵던 티라노사우루스 두 마리와 맘모스까지 헤어내 버렸음 말입니다. 그래도 티라노사우루스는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고 모든 부족원이 덤벼들어 총공세를 펼칩니다. 이 부족은 창과 방패를 아주 잘 만듭니다. 거대한 공룡들을 상대하다 보니 생긴 노하우이기도 하고요. 이를 활용한 전술도 아주, <목소리도> 아주 일품입니다 대형 육식 공룡이 대거 출현했다는 소식이 북서부족에 알려졌습니다. 사실 바로 옆집이라 모를 리가 없죠. 호시탐탐 침략의 기회를 엿보고 있던 북서부족은 남동부족의 모든 전력이 사냥에 몰려 있다는 정보에 귀가 솔깃했습니다. 북서 부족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사냥 중에 혼란을 틈타 승기를 잡으려고 훈련된 모든 전력을 이용해 일제히 기습을 시도합니다. 남동부족의 이론들이 몇몇 수비대형을 갖춰 맞고는 있지만, 무서운 기세로 달려드는 트리케라 톱스들도 배워 좌우로 치고 오는 오르니토와 다이어올프 기동대를 막게 하는 역부족인 듯하네요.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해둔 투어 아, 입구로 돌아가는 길은 좀더 빠르게 이동하기 위해 탈수 있는 동물들을 준비해뒀습니다 듀랑고에서는 많은 동물들을 길들여 탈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격에 따라 길들이거나 사육하기 까다로운 동물도 있지만요 이렇게 자연사 박물관을 통해 야생의 땅 듀랑고의 여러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게임이 오픈할 시점에는 지금 보신 박물관의 모습들보다 더 멋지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곧 다가올 드랑고로의 여행 기대해 주세요. 이로써 드랑고 자연사 박물관 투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